이제는 용서 없다. 러브 멜로디 데이트 직후 손태진 향한 악플 전쟁 폭발. 하선호 변호사 전격 투입. 안티팬들의 충격적 만행은? 연예 심리 법률 흐름까지 읽는 이십 년 베테랑 기자의 초대형 특종. 트롯 감성의 절정. 한없이 따뜻하고 서정적이며 듣는 이들의 심장을 달콤하게 흔들었던 신곡 러브 멜로디. 발매 이후 단 삼 일. 음원 차트 상위권 진입은 물론 각종 에스엔에스에서 듣자마자 눈물이 난다는 반응이 폭발하며 손태진은 다시 한번 고품격 발라드 트롯의 새 기준을 세웠다. 그러나 그의 성공과 함께 어둠도 따라왔다. 바로 손태진을 향한 악의적 비방과 허위사실 유포. 그리고 이것이 촉발한 법적 대응 선언이다. 그 중심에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강력하다는 별칭을 가진 하선호 변호사가 있었다. 러브 멜로디 데이트 직후 돌연 폭증한 악플, 왜 지금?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손태진을 향한 악플은 신곡 공개 하루 뒤부터 갑작스럽게 스무 배 이상 증가했다. 그 대상은 충격적이었다. 외모 비하, 음색 폄하, 가창력 조롱, 작곡가 줄세우기라는 허위 루머, 팬덤을 겨냥한 모욕, 공연 중 일어난 일들을 왜곡한 악의적 상상. 문제는 단순히 늘어난 악플이 아니었다. 댓글의 성격이 의도적, 조직적, 반복적이었다는 점이다. 한 업계 관계자는 말했다. 누가 봐도 일반 팬이 쓴 댓글이 아니었어요. 문장 구조부터 게시 시간 패턴까지 계획적으로 공격하는 팀처럼 보였죠. 촬영 현장에서 만난 한 스태프는 도리어 분노에 찬 표정을 지었다. 태진 씨는 누구보다 예의 바르고 청렴한 사람이에요. 저런 말들이 붙는 게 말이 안 돼요. 팬덤 선샤인의 인내가 한계에 달했다. 평소 온화하고 긍정 에너지를 강조하는 팬덤 선샤인은 악플에 대응하지 않는 편이었다. 그러나 이번엔 달랐다. 왜냐하면 악플이 손태진이 아닌 그의 가족, 고향, 팬덤 전체로 번졌기 때문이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우리가 당하는 건 참을 수 있어요. 그런데 태진 씨 가족을 건드린 악플은 절대로 용서할 수 없어요. 선샤인 팬덤은 증거 수집 티에프팀을 자발적으로 조직해 수백 개의 캡처 파일을 정리했고 그 자료는 결국 법률사무소로 전달되었다. 그리고 그 순간 폭풍이 시작됐다. 하선호 변호사 전면 투입, 무관용 원칙 선언, 악플러들 진짜 끝났다. 하선호 변호사는 연예인 아티스트 악플 대응 전문 변호사로 사과문으로 해결되는 일이 없다는 원칙을 가진 인물이다.
실제로 그는 여러 연예인의 악플 사건에서 수십 명의 악플러에게 벌금형 손해배상 형사 고발을 성공시킨 바 있다. 그리고 그는 에스엔에스에 이례적으로 강한 어조의 공지를 올렸다. 손태진 씨 관련 허위사실 유포 비방 명예훼손 게시글과 댓글에 대해 민형사상 모든 절차를 진행합니다. 선처는 절대 없습니다. 그리고 덧붙였다. 악플은 의견이 아닙니다. 범죄입니다. 그는 이미 최초 고발 대상자 열일곱 명을 특정한 상황이며 추가로 아이피 추적이 진행 중이다. 악플러들은 이제 사과로도 해결되지 않는다. 손태진의 실제 반응 관계자들이 전한 그날의 표정. 손태진 본인은 악플에 관해 공개적으로 언급하지 않는 사람이다. 하지만 하선호 변호사가 법적 대응을 준비하던 날 그의 표정에 대해 스태프는 이렇게 전했다. 태진 씨가 제가 잘하면 되는 건데 라고 말하며 속상해하더라고요. 또 다른 관계자는 말했다. 자기보다 팬들이 상처받을까봐 그걸 더 걱정했어요. 이 말에서 보이듯 그는 전쟁의 중심에 서 있으면서도 자기 감정보다 주변 사람을 먼저 챙기는 스타일이다. 하선호 변호사는 이 모습을 보고 오히려 더 강하게 결심했다고 한다. 이런 사람이 악플로 고통받는 것은 사회적으로 용납될 수 없다. 왜 악플은 러브 멜로디 이후 폭발했는가? 성공하는 순간 시기와 질투도 함께 커진다. 러브 멜로디의 초반 성적은 신인 중견 가수를 포함한 전체 트롯 가수 중 역대급 속도였다. 이는 곧 성공에 대한 반작용을 불러일으킨다. 팬덤 확장 악성 타 팬덤의 공격. 트롯 팬덤 간 경쟁 구도는 매우 민감하다. 새로운 강자가 등장 할 때마다 견제가 붙는 게 현실이다. 손태진이 가진 강점이 누군가에게는 위협이었다. 그는 고음 오른쪽 화살표 중저음까지 스펙트럼이 넓고 방송에서 품격을 유지하며 팬덤이 빠르게 성장하는 중이며 악플에 대응하지 않는 바른 이미지까지 갖췄다. 악플러들이 보기엔 흠이 없었다. 그래서 만들어내기 시작한 것이다.